서지 않고 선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어떤 사람이 그 직업을 그만두고 가족을 떠나서 성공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일하고 공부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가 아주 그 훌륭한 스승을 만나가지고 그 스승과 함께 이제 먹고 마시고 자고 일하고 생활했습니다. 그래서 그 스승이 가르치는 모든 걸 다 배웠어요. 그 행동을 다 따라했어요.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한 삼 년을 하니까 이제 성공이 눈앞에 보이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 이제 일을 다 마무리하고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그 식사 후에 자기 스승이 갑자기 체포돼가지고 사형에 처했어요. 자기는 그 죽음이 두려워가지고 스승을 배신하고 도망갔어요. 삼 년 동안 모든 게 다 사라져 버린 겁니다. 노력과 기대와 희망이 순식간에 다 사라지고 실패로 끝났습니다. 할 수 없어서 다시 옛날 직업으로 돌아갔는데 가보니까 그게 아무것도 안 돼요. 뜻대로 되는 게 없어요. 마음속에는 내가 스승을 배신하고 왔구나 하는 그 슬픈 생각 때문에 삼 년 동안 스승과 함께 있었던 세월이 어두운 과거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누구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베드로 이야기하는, 베드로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갔죠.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그 어두운 과거를 가슴에 품고 텅 빈 배, 그걸 끌고 돌아오는 신세가 됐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이때 이제 그 스승이 찾, 찾아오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와서 물어요. 고기 좀 잡았냐? 못 잡았습니다. 오른편에 그물 던지라. 어, 그물을 던졌더니 큰 고기만 백오십세 마리 그물이 찢어질 만큼 잡았습니다. 예수님은 황송하게도 아침에 숯불에다가 떡도 구워놓고 생선도 구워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말을 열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이름을 불렀어요. 이 베드로의 가슴이 어떠했을까요? 베드로야! 이렇게 불렀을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근데 베드로가 미처 대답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다짜고짜로 물으신 거예요. 너 나 사랑하느냐?
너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질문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뭐 간단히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네가 여기 있는 네 친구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이런 말도 되고, 네가 네 재산, 이 배, 그물 뭐 이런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냐? 이런 말도 되고, 네가 이 친구들이 나를 사랑하는데 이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네가 나를 더 사랑하냐? 뭐 이런 말도 되고, 어쨌든 간에 이 모든 걸 제끼고 네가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한 겁니다. 예수님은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인 내가 너를 아직도 사랑하고 있다. 내가 너를 변함없이 끝까지 사랑하고 있다. 내가 너를 죽기까지 끝까지 사랑하고 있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냐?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너는 나를 사랑하냐? 나는 너를 사랑해서 여기 찾아왔다. 나는 너를 사랑해서 여기 찾아왔는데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냐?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네.
나는 너를 사랑하는데 너도 과연 나를 사랑하느냐? 이 세 번이나 물은 거예요. 이 베드로가 걱정이 되는 거죠. 야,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이 어두운 과거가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그래도 베드로는 사랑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이 말을 예사로 들으면 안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베드로가 내가 사랑한다고 아무리 고백을 해도 주님이 아시나이다, 이 말이 내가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주님이 인정 안 하면 소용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우리 저 지장님, 정숙 권사님에게 나 당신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래도 정숙 권사님이 웃기지 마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끝나죠.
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사랑한들 상대가 인정 안 하면 소용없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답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거를 주님이 아시지 않느냐. 주님이 아는 것만큼 이상 내가 어떻게 표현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주님을 사랑하죠.
네.
근데 여러분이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주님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딱 볼 때 웃기지 마라. 네가 무슨 사랑이야. 이렇게 할 수 하면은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소용없는 거예요.
자기 중심의 사랑은 베드로가 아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걸 주님께서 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랑한다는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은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소위 말하는 나의 양을 책임져라. 이런 엄청난 말. 나의 양. 예수님의 소속된 양을 관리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말씀인데요. 폭탄적인 말씀입니다. 자, 제가 이게 충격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이게 정말 충격입니까? 왜 이게 충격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같으면요, 예수님이 아마 베드로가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말했으면 우리 같으면 나를 사랑한다고? 야, 이 뻔뻔스럽다, 거짓말하지 마라, 배신자야 라고 이렇게 답변을 할 수 있어요. 사실은 다들. 그런데 예수님은 나의 양을 책임져라, 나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게 왜 충격적이냐면요, 베드로를 백 퍼센트 믿겠다는 뜻이에요. 내가 너를 백 퍼센트 믿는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충격 아닙니까? 여러분, 배신하고 떠난 사람을 찾아와서 내가 너를 백 퍼센트 믿는다, 내 집키를 줄 테니까 관리하라. 충격 아닙니까? 예수님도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겠지만 베드로도 엄청나게 충격받았을 것 같아요. 이것이 어두운 과거를 가진 베드로가 밝은 미래로 변하는 순간이에요. 사랑한다고 고백했을 때 내가 너를 백 퍼센트 믿겠다고 하는 이 주님의 말씀, 내 양을 먹이라고 하는 것은 너를 백 퍼센트 믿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여러분, 예수님이 찾아오시면 어두운 과거가 밝은 미래로 바뀝니다.
아멘.
믿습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어두웠던 과거가 밝은 미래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에 어두운 면이 많죠. 죄가 있고 슬픔이 있고 실패가 있고 열등감이 있고 좌절이 있고 절망이 있고 미움이 있고 뭐 배신이 있고 거짓, 질투, 모함, 욕심, 탐욕. 우리 마음속에 어두운 건 너무너무 많아요. 이 어두운 마음에 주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오시면, 이 어두운 마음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마음이 밝은 미래로 바뀝니다.
아멘.
기쁨으로, 승리로, 자신감으로, 희망으로, 용서와 격려와 진심으로, 또 희생으로, 양보로, 나눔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면 어두운 과거가 밝아진다는 거예요. 밝은 미래로 바뀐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 가지 질문할게요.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어두운 과거가 밝은 미래로 바뀐다는 거 이제 믿습니까?
아멘.
정말 믿습니까?
아멘.
근데 예수님 오신다는 말의 의미가 뭐죠? 또 아직도 마음속에요, 예수님이 안 오시고, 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안 오시고 예수님이 마음 밖에 계시는 분들도 있죠. 예수님 내 마음에 안 들어오시고 예수님 마음 밖에 있는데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많죠. 가끔 교회 와서 예배하고 예수님께 잠깐 인사하고 가는 사람들, 아니면 또 자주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예수님과 잠깐 몇 마디 하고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교회 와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즐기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느 쪽이에요? 예수님이 내 속에 계십니까? 마음 밖에 있는 예수님을 지금 잠깐 만나고 가는 그런 상태입니까? 예수님이 마음 밖에 계시는 분들은요, 와서 예수님 구경하고 갈 수 있어요. 그런 사람도 교회 다니고 예수 믿어요. 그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마음 안에 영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드리고 있어요. 읽어보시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밥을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열어.
예수님은 항상 여러분, 저의, 저와 여러분의 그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내가 너 들어가겠다. 문을 좀 열어라. 내가 들어가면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함께 같이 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문 밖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는 분은 예수님 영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시면 되는데, 그러나 여러분들은, 우리 굳타임스교회 다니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이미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세요. 믿습니까?
아멘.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온다는 말이 무슨 의미냐고요. 자, 우리는 예수님 모시고 살아요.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데 예수님 찾아온다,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났습니까? 예수님이 베드로를 떠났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렇죠? 네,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났죠. 예수님은 베드로를 떠나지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요. 모시고 사는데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우리는 수시로 바람을 피웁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안 계신 것처럼 살아갈 때가 많아요. 반드시 주님 여기 안 떠나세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우리가 자꾸 착각을 하는데 한 번 오신 예수님은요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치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는 것처럼 야 영접하세요 이렇게 참 설교 들을 때 곤란할 때가 많아요. 아직까지 안 오신 분은 영접을 해야 돼요. 영접하지 않는 한은 문 밖에 있는 예수를 믿는 거는 구경하는 거야지 정말 크리스찬이 될 수가 없고요. 일단 예수님 내 마음속에 계셔서 내가 한번 구원을 받았어요. 주님과 영적으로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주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는데 내가 자꾸 바람을 핀다니까? 자꾸 딴 데 마음을 뺏긴다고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즉시 아이 죄송합니다 하고 회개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예수님으로 돌아가죠. 생각이. 돌아올 때마다 주님은 한 번도 짜증내시거나 거절하시지 않고 변함없이 뜨겁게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네.
돌아올 때마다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해 주기 때문에 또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뜻이에요.
네.
주님이 떠났다 왔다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떠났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그거를 주님이 찾아오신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내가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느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회개를. 이게 뭐냐면 이게, 이게 바람 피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이키라 이거지. 처음 회개로 돌아오라 이거지. 돌아오면은 어떤 열매를 줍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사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과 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긴다는 말은 돌아온다는 거예요. 돌아오면 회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계시면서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냐고 묻는 거예요. 내가 자꾸 바람을 피니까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 대신 죽었다. 너를 위해 다시 살아났다. 너를 위해 천국을 준비했다. 너를 도우기 위하여 성령을 보냈다. 너를 위해 지금도 기도한다. 언젠가 너를 다시 데리러 올 것이다. 내가 죽을 때까지 너를 보호하고 지키고 만나기 위해서 내가 교회를 세웠다. 성경과 성령으로 너를 인도하고 지켜줄 것이고 예배 때마다 너를 만날 것이다. 네가 회개하면 즉시 용서하고 새로운 힘을 부여할 것이다. 네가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고 너의 부르짖음에 대답할 것이다. 세상 끝날까지 너를 지켜 보호할 것이다. 이것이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이다.
아멘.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면 내가 너를 백 퍼센트 믿어주겠다. 너의 어두운 과거를 밝은 미래로 바꾸어 주겠다. 베드로가요, 삼 년 동안 보고 듣고 배운 거 어두운 과거로 돌리려고 했는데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사랑한다는 고백을 받고 난 후에는 백 퍼센트 믿고 다시 그를 사랑하기 시작하니까, 베드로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니까 베드로가 그 삼 년 동안 배운 거 가지고 죽을 때까지 써먹고 초대교회를 부흥시키고 오순절 부흥을 일으키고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씩 끌어들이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의 과거의 어두운 것들이, 그 많은 쓰라린 경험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에 동원이 되면은 그 모든 것이 밝은 미래에서 아름답게 쓰여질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한다. 너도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이렇게 고백합시다. 어두운 과거를 밝은 미래로 바꾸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돼요. 밝은 미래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시면 돼요. 밝은 미래를 바꾸고 싶습니다. 주님을 더욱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주님이 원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요, 주님의 사랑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싶다고 고백을 하면 돼요. 주님, 주님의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나의 어두운 마음이 녹아 없어지고 밝은 미래가 펼쳐지도록 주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고 싶습니다. 주님 사랑해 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고 고백을 하면 돼요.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날마다 받으며 주님을 사랑하면서 어두운 과거를 밝은 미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그거 아무 문제가 안 돼요. 어두운 과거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살아나시고 지금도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고 지금도 나에게 성령을 교회를 세우셔서 보내주셔서 지켜보아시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에 빠지지 않고 이 사랑에 벗어나서 세상의 모든 걸 찾아 헤매는 사람들의 마음은 갈수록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 됩니다. 그게 되면 왜 세상이 이렇게 엉망으로 가겠어요? 점점 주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가고 있으니까, 주님의 그 뜨거운 사랑을 받기를 거부하고 있으니까 세상이 어두운 거예요. 나도 어둡고 내 과거도 어둡고. 우리는 매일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합시다.
네.
고백하실래요?
네.
지금 한번 해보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 진짜 사랑합니다.
정말로
당신이 알지 않습니까?
당신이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가 말한 대로 당신이 인정 소용이 없으니까 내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 밝은 미래로 갑시다.
아멘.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주님을 사랑합니다.